안녕하십니까. 스프링 project 2조 웰시코딩 팀의 발표를 맡은 신준수입니다. 발표에 앞서 어느덧 종강까지 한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아쉽기도 하고 취업 준비로 인한 걱정도 들고 다른 분들도 비슷한 기분일 것 같습니다. 모두 project 진행하시느라 고생 많았다는 말씀을 전하며 남은 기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조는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게시판 형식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자 수강생 분들의 모두 경험해본 velog의 영감을 받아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기존의 게시판 형식에 더해 Markdown 문서 형식을 활용할 수 있는 API를 사용해서 더욱 편리하고 가독성 있게 작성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우선 목차입니다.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project 계획, project 구조, 프로젝트를 마치며 부가 설명과 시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oject 이름은 웰시코딩으로 페이지 이름, 팀 이름을 같이 구성하였고 프로젝트의 주요 기능은 Markdown 형식의 글 작성, 프로필 설정, 태그, 시리즈 기능입니다. Flow chart는 메인 페이지를 중심으로 당연히 회원가입과 로그인 페이지 기능이 존재하고 로그인한 세션 정보를 토대로 프로필 설정, 글쓰기, 글 목록, 임시글 목록, 소개 시리즈 등 다양한 작성과 수정이 가능케 하였습니다. DB 설계는 설정 페이지의 회원 정보를 기준으로 멤버 entity를 생성하고 멤버 아이디를 키값으로 보드, 시리즈, 코멘트, 태그, 소개, 임시글 등 자식 entity가 존재하며 특히 보드 entity는 코멘트와 태그 시리즈와 부모 자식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Entity는 코드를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익숙한 페이지이실 텐데 velog 홈페이지를 영감받아 웰시코딩 프로젝트를 진행하였기에 색감이나 폰트가 많이 편안한 기분을 줄 것입니다. 지금 이 화면에 나타난 페이지는 메인 페이지로 로그인 시에 나타나게 되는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는 저희가 수업 시간에 공부한 내용들을 복습 차원에서 글을 작성하고 개인정보를 수정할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다음 project 내부 구조에 대해 설명드리고 각 페이지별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큰 패키지 단위로 컨트롤러, repository, 서비스, 도메인, interceptor, DTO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의 기능에 맞게 구현한 코드들의 집합체입니다.
Template 패키지 하위에 위치한 파일들은 페이지별 기능별로 분류하여 HTML이 담겨 있는데 가장 큰 파일인 main body로 작성된 메인 페이지에 header, footer, 그리고 시리즈, 보드, 소개 탭을 Thymeleaf 형태로 받아와서 메인 페이지에 존재하는 탭 1, 2, 3에 붙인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static 패키지에는 Bootstrap을 사용한 CSS와 이미지 저장과 불러오기가 가능한 이미지 폴더까지 존재합니다. 로그인 페이지입니다. 로그인, 회원가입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회원가입은 회원가입을 위한 페이지 이동을 사용자의 회원정보 유무를 판별하는 로그인 기능이 있습니다. 회원가입 페이지는 중복 확인을 AJAX 통신으로 비동기 처리하여 중복된 데이터가 있는지 판별하고 회원가입을 통한 사용자 정보 생성을 도와줍니다. 회원가입의 컨트롤러입니다. 회원가입 클릭 시 Go Sign Up으로 매핑된 컨트롤러가 해당 폼에서 넘겨받은 정보를 멤버 객체에 세팅하고 서비스 단으로 넘기는 작업을 합니다. 서비스 단의 회원가입 method에 앞으로 자주 등장할 transactional annotation으로 데이터가 자동으로 commit, rollback 되도록 합니다. Repository에서 데이터에 접근해 회원 정보를 저장합니다. JPQL문을 사용해서 이메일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로직도 구현하였습니다. 로그인 클릭 시 로그인으로 매핑된 컨트롤러가 로그인 서비스에서 로그인된 멤버 객체를 받고 객체의 존재 유무에 따라 세션의 멤버 객체를 올리고 메인 화면으로 렌더링하거나 실패 알림창이 뜨게 됩니다. 서비스에서는 ID가 DB에 있을 경우 repository가 ID의 멤버 객체를 리턴하며 멤버 객체 안에 비밀번호와 넘겨받은 비밀번호를 비교해서 null값을 리턴하거나 객체를 리턴합니다. Repository에서는 입력받은 ID를 query를 수행하고 결과를 리턴합니다. 리턴받은 결과에 따라 멤버 객체를 리턴해주거나 null값을 리턴해줍니다. 로그인 시 등장하게 되는 메인 화면입니다. 설정 페이지에서 등록한 프로필 사진, 이름, 한 줄 소개, SNS 링크가 한눈에 보이고 탭 클릭마다 글 목록, 시리즈, 소개 탭을 확인할 수 있으며 비동기 처리한 게시물 검색 기능, 태그를 통한 게시물 분류 등 메인 페이지 곳곳에 다양한 기능들을 추가하였습니다.
게시물 목록 컨트롤러는 메인보드로 매핑하였고 세션에 접근해 사용자의 멤버 아이디 값을 파라미터로 받아 서비스와 repository를 거쳐 모든 게시물을 검색하고 게시물 리스트를 메인 화면의 모델로 뿌려주며 Thymeleaf로 화면에서 렌더링하게 되어 있습니다. 태그 리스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Save 컨트롤러에서 게시물마다 표와 같이 태그들을 저장하고 메인 화면에서는 멤버 아이디로 검색해서 멤버가 가진 모든 태그를 가져옵니다. 위 화면과 같이 태그는 중복돼서 저장될 수 있기 때문에 태그도 중복되어 가져옵니다. 보드 컨트롤러에서는 태그들 중복값을 제외하기 위해서 HashSet 클래스를 사용했는데 이 클래스는 배열의 중복값을 허용하지 않기에 배열 내의 값을 유일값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즉, 마지막 result 배열에는 중복된 맥이 빠지고 맥, daily, 자바로 구성되어 있게 됩니다. 태그 목록에서 특정 태그가 클릭되면 이중 for문으로 게시물마다 태그들을 비교해서 클릭된 태그와 같은 태그가 있는 게시물만 보여주고 나머지는 숨깁니다. 예를 들어 태그 목록에서 자바가 클릭될 경우 오른쪽의 게시물은 첫 번째 태그인 자바에 의해 display는 block이 된 후 두 번째 태그인 자바에 의해 display는 none이 됩니다. 결국 선택된 태그가 마지막에 위치하지 않으면 마지막 태그에 의해 디스플레이 속성은 none이 됩니다. true, false를 가진 변수를 사용해서 조건식에 따라 block인지 none인지 여부를 결정합니다. 검색 기능입니다. AJAX 통신으로 입력받은 데이터를 해당 URL로 매핑된 컨트롤러에 넘겨주며 세션의 정보를 가져와 모든 게시물 내에서 검색 키워드를 포함한 게시물의 ID 값을 가져오며 하나의 긴 문자열로 리턴받은 데이터를 콤마 기준으로 게시물의 ID를 얻습니다. 게시물들의 div 태그의 ID는 각 게시물 ID를 포함하므로 게시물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none과 block 속성을 사용해서 보여질지 말지 결정해줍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의 꽃 Markdown 형식 글쓰기입니다. 다들 해보신 경험이 있기에 바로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API를 사용함으로써 Markdown 형식으로 입력과 출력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get markdown method로 입력된 값을 Markdown으로 저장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URL에서 자세하게 기능들을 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태그 추가하기 버튼 클릭 시 tag list라는 빈 배열을 생성합니다. 프롬프트 창에서 간단한 validation 체크를 진행한 뒤 조건을 통과하면 입력받은 이름을 가진 태그 버튼을 동적으로 추가하고 del method를 가진 onClick 이벤트를 설정합니다. Del method는 생성된 버튼 클릭 시 태그가 제거됩니다. 게시물 저장 컨트롤러인 save controller는 세션 정보의 멤버 정보와 넘겨받은 데이터를 보드 객체에 추가합니다. 입력받은 시리즈가 빈값이 아닐 경우 기존에 있던 시리즈인지 새로운 시리즈인지 확인하고 존재하던 시리즈라면 기존 시리즈를 불러오고 아니면 새 시리즈 객체를 생성합니다. 필요한 정보를 시리즈에 추가하고 DB에 저장합니다. 시리즈를 DB에 저장하고 게시물을 DB에 저장하는데 입력받은 태그는 긴 문자열 형태이므로 콤마를 기준으로 태그를 얻어냅니다. 태그들을 DB에 저장 후 메인 페이지로 리턴합니다. 앞서 설명한 메인 화면의 컨트롤러 코드 순서입니다. 시연 후 추가적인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탭 3의 소개글을 작성하는 소개 탭입니다. 버튼 클릭 시 post 형식으로 전송하는 폼을 생성하고 소개글이 존재할 때는 바로 소개글이 나타날 수 있도록 페이지 설정을 했습니다. 소개글을 작성하기 전과 후의 모습입니다. 다른 여느 탭들과 같이 Thymeleaf로 intro div를 메인 페이지에서 불러오며 세션에 저장된 멤버 아이디 값으로 introduce 객체를 찾아 존재 유무를 판별하여 다른 폼이 보여지게 됩니다. 폼은 모두 Thymeleaf if문을 사용했습니다.
소개글의 entity와 repository입니다. 자동으로 시퀀스를 생성하고 멤버 아이디로 멤버 entity와 1대1 관계를 가진 테이블을 생성하는 entity입니다. 다른 코드는 entity manager를 사용한 repository 클래스입니다. Introduce 객체는 멤버 객체 하나당 한 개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존재 유무를 조건으로 객체 생성과 삭제를 구현하고 JPQL을 사용한 introduce 객체 삭제 method를 구현하였습니다. JPQL을 사용해서 1대1 관계인 멤버 객체를 where절로 멤버 아이디를 식별, 해당 introduce를 return하는 method를 구현 후에 세션에 저장된 멤버 아이디의 introduce 객체 존재 유무를 판별합니다. 또한 멤버 아이디로 연결된 introduce 객체를 찾아 introduce의 객체가 null값인지 존재 여부를 판단하는 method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저장하는 method를 구현하였고, 세션에 저장된 멤버 객체와 폼에서 입력된 문자를 파라미터로 받아 introduce 객체를 생성하는 method도 구현하였습니다. 해당 컨트롤러에서는 멤버 아이디를 파라미터로 받는 edit introduce와 save introduce를 구현하였습니다. 동일한 name 값을 찾아 폼에서 데이터를 전달받고 서비스에서 구현된 method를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사용자 프로필을 꾸밀 수 있는 설정 페이지입니다. 이미지 변경, 사용자 이름, 한 줄 소개, 수정은 물론 SNS 정보와 좌측 상단 velog 제목까지 수정할 수 있으며 회원 탈퇴 기능까지 구현된 페이지입니다. Header의 dropdown 메뉴에서 설정 버튼을 누를 시 members set page로 매핑, 해당 URL로 get 요청이 오면 setPage method를 호출하고 세션에서 회원 정보를 받아와 모델에 담고 setPageView를 반환합니다. 타입이 파일인 input 태그에 onChange 이벤트를 주어서 input 태그의 입력이 끝났을 때 preview image method를 실행합니다. 입력받은 이미지의 경로는 AJAX 통신으로 컨트롤러의 이미지 경로를 넘겨줍니다. 서비스 단에서 이미지 경로를 넘겨주고 업데이트 성공 여부를 문자열로 AJAX에 return합니다. Repository를 통해 회원 정보를 가져온 이미지 경로를 추가하거나 수정합니다. 이미지 경로는 18,000자가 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주 긴 문자열을 가능하게 해야 하고, 이미지 경로를 저장하는 필드에 ROP annotation을 추가하여서 매우 긴 경로를 저장할 수 있도록 수정해 주었습니다. 위의 과정이 모두 끝나면 AJAX 통신이 마무리되면서 화면을 다시 불러와서 header에도 변경된 프로필 이미지가 적용되도록 합니다. Thymeleaf로 변경할 이미지가 없을 경우 onError를 사용해서 저장된 기본 이미지 값을 보여줍니다.
프로필 수정 컨트롤러는 멤버 아이디를 기준으로 username, user bio 데이터를 가져와서 페이지에 표시하고 수정 폼에서 입력한 새로운 데이터를 DB에 추가해줍니다. 수정 버튼 클릭 시에 숨겨진 폼이 보이고 저장 버튼 클릭 시 새로운 데이터를 제출 후 업데이트된 설정 페이지를 표시해줍니다. 해당 폼도 디스플레이 속성을 이용하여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생성된 회원 탈퇴 폼의 확인 버튼 클릭 시 delete URL로 GET 요청을 받아서 멤버 아이디를 기준으로 데이터를 검색합니다. 컨트롤러 서비스 repository 경로를 거쳐 Entity Manager의 기능으로 데이터를 삭제합니다. Invalidate method로 세션을 무효화하고 탈퇴가 끝나면 로그인 페이지로 redirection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를 마치며 역할 분담과 사용 기술 개인별 소감을 확인하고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장 장지원과 조장 5명의 역할 분담입니다. 고생 많이 한 조장 지원이와 먼저 취업해서 대열이 형님이 빠지셨는데 감사를 전하면서 사용 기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모든 기술들을 사용하려고 노력했고 많은 언어와 라이브러리 여러 두루 다룰 수 있어서 많이 향상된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별 소감은 모두 다 부족한 부분은 도와주고 머리를 한데 모아 완성적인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다는 감명받았다 라는 느낌의 대부분 얘기로 통일된 것 같습니다. 이제 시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장지원에게 권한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권한 넘길게요. 네, 호스트 다시 드렸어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립니다.
네, 저 그럼 마저 시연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회원가입부터 진행을 해볼 건데, 먼저 아이디를 입력해서 중복 확인을 할 수 있고, 비밀번호는 4자 이상 20자 이하로 이 위아래가 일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먼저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메인 화면이 뜨게 되는데 우선 회원 탈퇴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이 탈퇴가 되면 아까 제가 로그인했던 계정으로는 로그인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이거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계정인데 지금 게시물을 미리 넣어놨습니다. 우선은 설정 페이지에 들어가서 제 정보를 수정을 해줄 건데, 그리고 한 줄 소개는 안녕하세요. 이렇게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귀여운 웰시코기로 변경을 하고 제 소셜 정보도 수정을 할 수 있는데 소셜 정보는 일단은 이렇게 두 가지만 추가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수정된 이미지와 헤더도 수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소셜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설정으로 들어가서 이 중 하나를 삭제를 하게 되면 메인 화면에서도 이렇게 아까 추가했던 것 중 남은 하나인 트위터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새 글을 작성을 해볼 건데요. 여기서 우선은 테스트 제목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태그를 아무거나 입력을 하고 혹시나 마음에 안 드는 태그가 있으면 자유롭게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그는 중복으로 입력이 불가하고 당연히 빈값도 입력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내용을 입력을 하고 이제 시리즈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시리즈 설정을 안 하면 기본으로 시리즈가 넘어가게 되고 제가 여기서 원하는 시리즈를 새로 추가를 하면 잠시만 서버를 재기동을 한 번만.
아까 왜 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선은 이렇게 게시물이 추가가 잘 됩니다. 다른 테스트를 위해서 일단은 다른 게시물도 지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사전에 추가를 했던 데이터인데 이렇게 추가를 하면 추가를 할 때마다 게시물이 잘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태그 목록이 있는데 제가 아까 게시물을 작성할 때 넣었던 태그들이 이 옆에 쭉 뜨게 됩니다. 게시물을 하나 더 작성을 해서 여기다가 중복된 태그를 넣어도 하나만 뜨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원하는 걸 클릭하면은 그 태그가 들어간 게시물만 뜨게 되고 전체 보기를 클릭하면 전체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검색을 하고 싶으면 여기서 이렇게 검색창에 검색을 하면 원하는 게시물만 뜨게 되고 다시 전체 보기를 하면 전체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게시물을 클릭을 하면 이제 제가 markdown으로 입력을 한 게시물이 잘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수정을 클릭을 하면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물론 태그도 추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수정이 잘 되었죠? 그리고 당연히 삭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리즈 목록으로 갈 건데 이게 아까 시리즈를 설정을 안 하면은 나오는 기본 시리즈이고 이제 얘가 자바인데 아까 제가 자바 시리즈를 하나 게시글을 삭제해서 0개의 포스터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본을 들어가면은 얘도 클릭 시 게시물로 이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리즈는 시리즈명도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리즈를 삭제를 하면 시리즈 내에 모든 게시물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소개를 추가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여기서 하고 소개를 추가를 하게 되면 소개가 작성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